무슨 소리지? 제제, 제제, 진아, 진아, 진아. 아유, 둘이가 제가 퇴근하고 오면 이렇게 둘이 있어요. <laughs> 아휴, 오늘은 진이가 약을 제가 그 주사기로 약을 먹였거든요. 약이 너무나 좀 쓰고 그래서 그런가 애가 약을 막 하얀 거품이 막 나면서 애가 막 숨고 안 먹으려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억지로 먹이고 물을 제가 두 번을 주고, 아, 약을 먹이는 건지 진짜 감기, 감기약이 진짜 엄청 싫은가 봐요 지금. 아, 나도 어떻게 붙잡고 먹일 수가 없어요. 와, 야생은 야생이더라고요. 아, 지금 약을 이번 주 팔 일분을 받아왔는데, 아, 약 먹이기가 제, 제가 제일 힘든 숙제입니다. 숙제. 아, 아예 캡슐로 지금 약은 아예 안 되고, 뭐 제가 뭐 안 하려고 하는데 막 그것도 막 난리를 치니까, 아, 주사기로 약을 막 흘리더라도 어쩔 수가 없어요. 제제, 그래 잘 거야? 응? 아유, 그래도 둘이 이렇게라도 같이 있으니까 다행이네. 우리 제제가 진이, 진이가 좋은가 봐요. <laughs> 음.
음, 아유, 아유, 코는 어디서, 어? 찍히가. 음. 아휴, 우리 제제도 서로 애기, 애기라 애기야. 하기사 뭐 아직까지 뭐 한 세네 살이면 애기죠, 애기. 아이고, 우리 진이가 안 보인다, 안 보여. 진아, 진이? 응? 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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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아. 아이고, 오늘은 이렇게 둘이 같이 누워 자겠네. 아휴, 이 집을 갖다가 조금 더, 원래 이 집이 제제, 제제가 있던 그였거든요. 근데 진이 이쪽으로 한번 제가 자라고 그 한 이후로부터는 아예 진이가 여기서 그지 지가 살아요. 지가 자고. 그래갖고 이 집이 처음에는 막 진이 때문에 백 이렇게 좀 빼앗겨가지고 지가 한동안은 뭐 근처도 안 가더만은 요즘은 또 지가 웬일인지 같이 있고 그래 하네요. 아, 그래도 안 싸우고 하니까 뭐 다행은 다행입니다. 에휴, 이런 둘이 있는 거 보니까 참 항상 제가 출근할 때 제제 혼자 있어가지고 그게 참 미안했어요. 좀 어쩔 때는. 근데 요즘은 둘이 같이 있는 거 보고는 내가 조금 나는 힘들지만 제제하고 진이한테는 둘이는 좋은 것 같아요. 에휴, 이래갖고 사이좋게 잘, 잘 지내고 안 아프고 오래오래, 응? 같이 지내자. 제제야, 진이야, 응? <laughs> 아이, 귀여워라.